네, 안녕하세요. 현승이종이접기입니다. 네, 이번에도 제가 만드는 건 봐도 용을 아이클레이로 이 용을 만들어 봤는데요. 네, 되게 간단하지만 만들기가 잘 안 된 분들은 조금 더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드래곤 길들이기에서 원하는 드래곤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스톤플라이하고 비슷하지만 생김새는 달라요. 스톤플라이는 사자같이 머리에 뿔이 엄청 많지만 얘는 머리에 뿔이 두 개밖에 없어요. 하나, 둘. 그래서 하늘색이 색만 스톤플라이하고 비슷하지만 만들기가 좀 쉬워요. 이 클레이로 제가 제작한 거입니다. 네. 이렇게 제가 만든 드래곤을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 네. 아주 귀엽고 아기 드래곤 같은 그런 느낌이죠. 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.